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만에서 발생한 규모 칠 점 사의 강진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십오 년 만에 대만을 강타한 이 강진은 건물들을 무너뜨리고 TSMC 생산 라인에까지 직원 대피령을 내리게 만들었습니다. 지진 발생 직후 대만 전역은 큰 혼란에 빠졌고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공포 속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이번 강진에 이어 추가적인 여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만 정부는 긴급 대응팀을 구성하여 지진 피해 지역의 복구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민들에게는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대만 사람들은 서로를 돕고 위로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은 대만의 경제에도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세계 최대 반도체 제조업체인 TSMC는 일부 생산 라인에서 직원들에게 대피령을 내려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반도체 생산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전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재 TSMC는 피해 상황을 평가하고 생산 라인의 조속한 복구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진 발생 후 일본에서는 최대 삼 미터 높이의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이는 대만뿐만 아니라 주변 국가들에게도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큰 피해 없이 쓰나미 경보는 해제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태평양 연안 국가들에게 자연재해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진과 쓰나미에 대비한 국제적인 협력과 대응 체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만을 강타한 규모 칠 점 사의 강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강진은 큰 물리적, 경제적 피해를 남겼습니다. 또한 전 세계의 여진의 위협을 상기시켰습니다. 대만 정부와 시민들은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기 위해 서로 돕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감사합니다.